비가 오는 밀양입니다. 여기는 주위가 다 대추나무 밭입니다. 저 안쪽에는 골프장이 있어요. 여기는 마을 한가운데 절터가 남아 있습니다. 그 이름은 영원사지입니다. 이 절터에는 보감국사 묘응의 탑비가 남아 있습니다. 저도 거의 한 7, 8년 만에, 거의 한 10년 만에 온다고 보면 됩니다. 유튜브 아니면 안 올 건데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고려 충숙왕의 스승이었습니다. 보감국사 사리를 봉안한 탑으로 추정되는데, 익재 선생, 즉 우리 그 경주이씨 익재 선생이 비문을 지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밀양읍지에 남아 있어요. 속명은 김혼구고 삼국유사를 지은 일연의 제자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1313년에 왕사가 되었다가 2년 뒤에 물러나서 영원사에 머물다가 송림사에 입적하였다는데, 이 송림사가 지금 그 칠곡에 있는 송림사인지 다른 데의 송림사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뒤에 국사로 추정되었는데 시호는 보감이고 묘비는 묘응이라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그 탑비가 묘응사에 남아 있습니다. 영원사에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그 당시 광배와 탑비, 부도가 남아 있는데 불상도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쭉 훑어보겠습니다. 조선시대와 고려시대 불상이 몇 가지 섞여 있는 탑입니다. 이 손들이 대부분 끼어져 있어서 이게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지만 이거는 비로자나불 가능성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 보면은 여 제일 왼쪽에 지금 보이는 것이 촉지인 가능성이 있고, 두 손을 모은 여기는 지금 보면 비로자나불 가능성이 있고, 여기도 비로자나불 가능성이 있고, 요건 또 손의 위치 봐서 비로자나불 가능성이 있습니다. 손의 각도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위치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비로자나불이나 약사불, 무엇을 지고 있는 약사불 가능성도 있고, 여기는 또 약사불 가능성도 있고 그렇습니다. 광배는, 지금 광배는 지금 비가 맞아서 광배에 보면 이게 광배 구멍이 있는데 불상하고 꽃이 남아 있겠죠. 이 불상 크기와 거의 안 맞아요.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이 불상 크기와 비슷하기 때문에 불상 뒤에 보면은 이거 광배를 꽂은 그 구멍이 있을 건데 지금 안 보입니다. 깨어졌어. 둔부가 깨졌어.
여기에 보면 화불이 여기에 보입니다. 여기가 화불이 보입니다. 화불이 보이고 가운데 화불이 보이고 주위에는 가운데의 불은 이게 연화로 되어 있는 광배입니다. 광배의 줄이 보면은 가운데에 두 개고 외부에 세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고려시대에 나타나는 거의 한 12, 13세기 정도에 13세기, 13세기 후반에 초반 14세기 아마 제 생각에 14세기 초반에 나타나는 형식이 아니겠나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부도입니다. 부도인데 부도가 지금 그 중간에 있는 주시는 없어지고 상륜부하고 밑에 받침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남아 있습니다. 이 기계가 구름이거든요. 구름에 연화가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받침이 각각이네요. 하나, 둘, 셋. 4층에 각각 하나, 둘, 셋. 네 개의 받침은 구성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밑에는 이게 밑에에 팔각부도인데 팔각부도에는 이렇게 연화가 남아있는 정도로 아주 화려하고 잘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여기 지붕에 나타나는 이게 내려온 내리마루의 표현이 아주 굵고 이 지붕돌이 표현이 정확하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그 상륜부가 있을 가능성이 큰데 지금은 없어지고 이 주위에 돌들에 대해 섞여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지금 이 뒤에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에 올 때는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한 몇 년 만에 와니까 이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탑비의 기부입니다. 탑비의 기부가 밑에서 바로 올라옵니다. 지금 목 주위에서 올라온 게 아니고 여기 보면은 목에서 연결돼야 되는데 밑에서 올라오는 구조가 특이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고개를 바짝 들었어요. 바짝 뜨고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는 표정입니다. 입을 크게 벌리고 아주 재밌는 얼굴입니다. 자, 손가락의 표현은 지금 세 개밖에 안 남아있는데 요게 보면은 손가락이 표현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옛날에 그 손가락이 끼어진 형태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은 네 개가 아니겠느냐. 손가락이 굵고 화려합니다. 귀갑은 육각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일반적으로 이 이후에 동그란 표시가 이 둥근 표시, 이 둥근 표시의 이름을 적습니다. 누구라고 누가 보감국사 이렇게 적겠죠. 모응탑비라는데 여기에 있느냐, 즉 이 위치에 따라서 시대가 달라지는 거죠. 고려시대는 이 정도 나타나고 또 밑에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내려옵니다. 조선시대 오면은 비신이 글자가 세로로 세워지는데 여기는 이렇게 안에 이게 동그란 그 원형에 이 사람의 이름을 적습니다. 그 당시에 누구? 용이 이렇게 마주 봅니다. 용이 이렇게 바깥으로 보는 건 잘 없어요. 안을 보통 보는데 이 바깥으로 보고 있고, 용 두 마리가 요 용 두 마리가 요 용 두 마리가 요 안에 있는 인물을 감싸는 느낌입니다. 여기도 용이 있었는데 깨져 없죠, 그죠? 여기 보면은 구멍이 있는데 여기 무엇을 꽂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 가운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뭘 가서 꽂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게 뒷면에 보면은 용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용이 남아 있고 뒷면에도 용이 이렇게 두 마리가 이렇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원에 또 거울 같은 느낌이 들죠. 태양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이 듭니다. 꼬리 부분은 지금 보이지 않는데 뒤에 발가락도 아주 굵고 세 개만 남아 있습니다. 여기가 영원사지입니다. 비만 오지 않으면 참 좋은 자리인데 여기를 위치를 봤을 때는 절터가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부도탑비가 있다는 건 저 건너편이 절이 아니겠느냐, 아니면 저 앞이 이 마을터가 절이 아니겠느냐 이 생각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조선시대나 부도가 절 앞에 나온 경우가 보지만은 고려시대나 통일신라시대는 이 부도의 스님 무도는 상당히 소중한 거라서 묘 뒤 깊숙한 산골에 묻습니다. 그런 게 특징인데 이 마을 전체가 우리가 말하는 영원사지로 보여야 될까지 않겠나. 특히 저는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이게 중간에 흐른다는 것은 물을 쉽게 구할 수 있고 좌우로 이렇게 산맥이 있어서 비도 피하고 바람도 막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들어온 입구가 절터였고, 이 뒤는 부도 탑비가 있는 곳이니까 절의 후원이 아니겠냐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밀양 영원사지인데 우리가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 그 뒤에 밭이 없었습니다. 건물이라든가 없었는데 제가 한 7, 8년, 거의 한 10년 만에 왔더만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불상들도 저희들 생각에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은 이렇게 방치하다시피 해진 게 아니고 이 주위 난간 주위로 기둥을 세워서 비라도 안 맞게 해야죠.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1300년이 되면은, 연되면은 지금부터 700년, 800년 가까이 다가는 건데, 이거는 비를 맞고 있다는 것은 빨리 망가지라는 소리입니다. 여기에 보서는 여기에 탑비 옆에 있는 이 구름무리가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는 이렇게 구름을 이렇게 잘 펴지 않는데 연꽃을 표현하는 게 많은데, 제가 봤을 때 하늘을 나는 뜻은 그런 표현이 아니겠느냐 이래 생각됩니다만은 또 다른 이야기 다 넘어갔습니다. 영원사지에 나타나는 이 귀부, 특히 그 이 서기의 표현, 코수염의 표현, 이 주거는 저는 수염을 봤는데 이건 서기를 표현을 보는데 아주 이렇게 물결이 흐르듯이 바람을 맞아서 뒤로 젖히는 듯이 아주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여기 눈썹은 이렇게 굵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굵습니다. 눈썹이 굵습니다. 이게 눈썹이 굵어요. 이게 뒤로 젖혔어요. 바람이 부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 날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다 말았는데 이게 기둥에 난간에 기둥을 세워서 지붕을 만들어서 비라도 맞지. 바람이 어쩔 수 없다 치지만은 비라도 좀 피했으면 아쉽다는 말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문화유산이 관심밖에 있다는 뜻도 되겠지만은 이렇게 간단하게 몇 마디만 적어놓고 거의 방치되고 있는 실정이 마음이 아픕니다. 여기는 밀양 영원사지인데 비오는 날의 영원사지였습니다. 비가 주룩주룩 내고 있는데 비를 맞는 거 보니까 참 아쉽습니다. 마감하려고 마감이 안 되네. 이 쉽게 말해서 이 부처님입니다. 신격인 존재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신격인 존재를 갖다가 신격인 존재를 갖다가 이렇게 비를 맞추고 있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부처님이 비를 맞아도 되겠습니까? 부처님은 비를 맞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우기나 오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그 절에서 하한거나 겨울에 동한거가 당하는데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를 맞지 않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생각만 있게 돼 있는데 아쉽습니다. 여기는 영원사지에 있는 보감국사 기부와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절터에 남아있는 석불이었습니다.